배지연 씨 옷을 진짜 거의 베스트로 입었지.
맞아. 난 지연님이 완전 여기서 패셔니스타라고 생각해.
그냥 일반인은 따라할 수 없는 느낌이야.
응. 맞아, 맞아, 맞아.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어. 그리고 막 엄청 비싼 옷이 아닌데 되게 소화를 잘해. 요런 거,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근데 왜 말을 못해?
어? 이게 무슨 옷이냐 이게.
<laughs>
어떻게 돼 있는 옷이야? <laughs> 원피스야?
코르셋 같은 디자인도 되게 소화를 되게 잘해.
옛날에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색종이 가위로 사사사 잘라가지고 오징어 막 만들고 이랬는데.
응? <laughs> 그게 뭐야?
이렇게 오징어 채, 이렇게 뭐 오징어 채처럼 이렇게 한 다음에.
이런 건 어때? 이거 좀 세지 않아? 나는 이거 보고 좀 세다 생각했거든?
괜찮은데 이거는?
그래?
음.
괜찮아?
얼룩말 같고 좋네.
<laughs> 이렇게. 나는 이거, 나 이거, 나 이거 너무 예뻤어.
그래 그래 이거 어, 어, 잘 어울린다. 봐봐, 꼭 이렇게 짧은 걸 입는다니까.
응. 음, 짧은데 잘 어울려. 이거 뭐 최종 선택할 때 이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?
음. 저 신발 봐봐.
응.
아무나 못 소화 못한다고.
맞아, 맞아, 맞아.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진짜 비율이 짧아 보인다고. 이건 좀 많이 팔긴 했는데 난 이거 스타일링 너무 잘했다고 생각해. 이 목걸이랑 너무 이 원피스가 잘 어울려.
평소에는 못 입겠다 이거, 그지?
그치, 그치. 응.